제가 이제 마스크팩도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다시피 한 달 동안 1일 1팩을 사용을 하라고 했는데 저도 아직 한 달은 되지 않았어요. 한 달은 되지 않았지만 한 열흘 정도만 더 사용하면 이제 한 달이 될 것 같은데, 한 달이 되기 전에 벌써 이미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한 달을 하고 난 후에 그런 후기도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드리고 이제 굳이 이거를 한 달을 꼭 써야 되는 제품이 있고, 또 어떤 거는 일주일에 몇 번 써도 써야 되는 제품이 있고 이렇습니다. 예를 들면 유분이 굉장히 많이 포함된 그런 마스크팩을 1일 1팩으로 사용하시면 트러블이 발생할 확률도 높고요. 어떤 제품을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에서 보시든가 아니면 리뷰 같은 거를 보고 구입을 하실 때는 꼭 성분 검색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렇게 인터넷에서 수많은 브랜드의 화장품이 매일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장품이 하나가 히트를 치면 그 화장품 브랜드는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렇지만 화장품은 사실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지금 엑소좀처럼 줄기세포 이런 제품이 성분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고 또 좋은 성분들이 많이 이렇게 포함된 화장품도 있고 20가지 주의 성분이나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제품도 있고요. 또 아니면 미네랄 오일이나 메틸파라벤이 들어간 화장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화장품은 화학 제품의 화학 물질의 결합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연 화장품이라고 해서 천연 제품만 들어가는 거는 아니거든요. 천연 화장품이라고 해도 화학 성분이 들어갑니다. 화학 성분의 결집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여기도 지금 예를 들면 우엉뿌리 추출물이나 무화과 추출물, 들깨 추출물, 이런 또 무슨 식물에서 나온 추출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있음에도 또 화학 성분도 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화장품들이 화학 제품의 결집체라고 보시면 되고, 화장품은 원래 예를 들면 LG화학을 말씀드릴게요. LG화학에서 원래는 만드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LG생활건강으로 나오지만 화장품 연구원들은 LG화학의 화장품 연구원들이 화장품을 만들죠. 그분들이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죠. 제가 아는 지인들도 몇 분이 계시답니다. 예, LG에서 화장품을 연구하시고 만드시는 분들. 네, 그거는 그러니까 화장품은 그냥 화학 제품의 결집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화장품을 쓰면 안 되냐? 아니죠.
이미 이 안 좋은 제품들에 대한 성분들에 대한 거는 소비자들이 화장품에 관심이 있고 피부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물질이 들어간 거를 쓰면 안 되고 어떤 거는 써도 되고, 이거를 저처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그래서 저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뭐 3개, 4개 들어간 제품을 제가 사용을 하면 바로 또 트러블이 생겨요. 근데 그 제품 안 쓰면 또 괜찮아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제가 이제 항상 저는 검색을 다 합니다. 그래서 거의 그런 제품이 그 20가지 주의 성분을 왜 만들어 놨으며 알레르기 유발 주의 성분이라는 거를 식약처에서 왜 만들어 놨을까요? 그 제품을 쓰면 알레르기가 생길 확률이 높고, 이제 저같이 피부가 이제 건강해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한두 번, 뭐 몇 번 사용으로 발생하지는 않지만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고 피부 두께가 얇고 이러신 분들은 그런 제품을 이렇게 쓰시다 보면 그 알레르기가 생깁니다. 처음에는 안 생기죠. 처음에는 안 생겨요. 처음에는 굉장히 좋다고 느낄 확률이 많아요. 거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그거를 잘 아셔야 되고, 그런 화장품으로 인해서 얼굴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에는 원인을 모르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화장품을 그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로 보고 아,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그래도 성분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 피부 트러블 때문에 그 고생을 해서 그거를 스테로이드제와 뭐 트러블과 이거를 반복을 계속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제가 그 다 경험을 했던 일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엑소좀 지금 5번 바른 얼굴을 보여드리고, 네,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얼굴이 피부 표현이 어떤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좋은 밤 되시고요.